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넣는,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은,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제가 잊지 못하고 기억하는 그런 부흥회가 하나 있는데요. 과거에 아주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건축, 교회가 건축을 위해서 부흥회를 하면 소위 건축 헌금을 많이 이렇게 헌금하게 하는 그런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아, 도대체 그 목사님이 어떻게 부흥회 설교를 하는지 좀 궁금했는데요. 알고 보니까 이분의 메시지는 딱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교회가 건축을 하는데 성도된 사람으로서 건축 헌금에 참여하지 않으면 거의 저주성 같은 그런 일종의 협박을 하는 그런 거였습니다. 또 하나는 건축 헌금은 평생 한번 만나기 힘든 복을 받는 기회라고 하면서 헌금을 많이 하면 할수록 큰 복을 받는, 어, 일종의 그런 부추김이었습니다. 복을 받는다. 그리고 모두 눈을 감게 하면서 액수를 이제 불러가면서 손을 들게 하는, 다른 목사님은 하지 않은, 어, 본인 말로는 필살기라고 하는 그런, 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주 잊혀지지 않는 그런, 어, 헌금에 대한, 건축 헌금에 대한 설교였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요사이 저는 과거에는 뭐 이런 류의 이제 설교나 목사님들이 계셨는데요. 요사이 이런 잘못된 헌금 설교로 인해서 그런 것보다 이런 또 문제가 있더라고요. 요즘에는 어떤 문제냐면 예를 들어서 십일조를 할 필요가 없다. 또 헌금을 교회에 내지 않아도 된다. 뭐 신약에 명확한 헌금에 대한 지침이 없는데 오늘의 교회들은 자기들이 임의로 만들어서 헌금을 강요하고 있다는 등의 이야기들이 이제, 어, 인터넷의 유프, 유튜브를 중심으로 이제 많이 퍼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헌금을 강요하려는 잘못된 헌금 설교나 또 헌금을 하지 않아도 된다 그런 부추기는 정보들이 성도들을 혼란게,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헌금에 대한 바른 이해가 좀 필요한데요. 헌금을 어떻게, 어, 해야 될 건가? 헌금에 대한 어떤 이해를 가지고 있어야 될까? 오늘 본문 말씀에 대해서 짧지만 아주 핵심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부자와 가난한 과부가 헌금하는 것을 뭐라고요? 일 절 이 절 같이 보면은 보시고 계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시고. 여러분, 마가복음 십이 장의 이 말씀보다 좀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세. 자, 예수님께서 성전 헌금함이 잘 보이는 곳에 앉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성전에 나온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가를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어, 예루살렘 성전에, 성전의 그 뜰에는요, 헌금함이 놓여 있었는데요. 어, 이 헌금함은 열세 개의 나팔 모양으로 생긴 그런 헌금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홉 개 정도는 목적 헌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고요. 어, 세 개 정도는 자율 헌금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목적을 위한 헌금함이 써 놓여 있었는데, 뭐 성전 보수를 위한 헌금함, 구제를 위한 헌금함, 그런 각종 명목의 헌금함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문제는, 어, 당시 헌금함에 헌금을 넣을 때 뭐 금전이나 은전이나 이렇게 헌금을 넣을 때 소리가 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동전 소리를 들으면서 아, 저 사람이 헌금을 얼마나 했는지 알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자들이 헌금할 때 그 소리를 들으면서 으쓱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저는 오래전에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새삼스럽게 좀 깨달은 게 있습니다. 뭐냐면 당시에 제가 주님께서 우리 기도에 대한 기도를, 기도에 대한 관심이 참 많을 때였었어요. 그래서 기도 생활을 좀 많이 하자, 기도를 많이 하자, 이런, 그러면서 예배, 뭐 말씀 생활, 교회 봉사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저는 헌금에 대한 관심, 그거에 대해서, 어, 깊이 있는 관심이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게 뭐냐면, 헌금은 주님께서 그렇게 관심을 기울이고 계신지 그것을 그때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뭐 신앙생활 할 때 기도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어, 예배 생활도 잘해야 됩니다. 뭐 봉사도 해야 됩니다. 뭐 이렇게 우리가, 어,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중에 하나 빼먹지 말아야 될 것이 헌금 생활이란 것이죠. 왜요? 오늘 예수님께서 헌금하는 모습을 어, 앉아서 지켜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헌금 생활이 어, 주목받는 것이고 예수님께 주목받는 것이고 예수님께 어, 귀하게 어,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주님께서 헌금에 이렇게 헌금을 기울이고 관심을 기울이고 계신 줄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헌금 드리는 일에 대해서 제대로 정성을 들이지 못할 때가 많은 것이죠. 심지어 헌금을 이렇게 잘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헌금을 복채처럼 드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치 무당이나 점을 보거나 복을 빌어줄 때 복채를 내듯이 하나님께 복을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헌금을 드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그런가 하면 헌금을 세금처럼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치 국민이 의무감으로 세금을 내듯이 성도들이 의무감으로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헌금을 기부, 기부금처럼 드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자선 냄비에 돈을 넣듯이 성도들이 하나님께 자선하는 마음으로 헌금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가 이렇게 헌금을 한다면 우리 헌금을 지켜보시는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헌금을 비교하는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주님께서 성전에서 헌금하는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그 중에 두 종류의 사람을 비교합니다. 한 종류의 사람은 부자였고 다른 한 사람은 가난한 과부였다. 여러분, 우선 이 부자들은요, 부자답게 많은 헌금을 했습니다. 주님께서 이 부자들을 향해서 어, 헌금을 문제 삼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많은 헌금을 했다고 크게 어, 칭찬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원래 가진 것이 많은 사람들이어서 그 정도 헌금하는 것이 뭐 마땅한 일이라고 본 것이죠. 자, 그러나 가난한 과부는 두, 두 렙돈을 헌금했습니다. 어, 여러분, 한 렙돈은 얼만큼인가? 어, 노동자 하루 임금이 우리가 십만 원으로 볼 때, 어, 그 백이십팔분의 일이 두 렙돈이, 한, 한 렙돈이야, 한 렙돈. 그러니까 십만 원, 한 렙돈이니까 백이십팔분의 일, 한 칠백팔십일 원 정도 계산을 정확하게 하면요. 그러니까 두 렙돈 그러면 약 한 천오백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십만 원의 일당을 받는다고 하면은 한 천오백 원 정도의 두 렙돈을 오늘 헌금을 한 것이죠. 자, 그런데 왜 과부가 이 두 렙돈을 헌금했을까? 어, 당시 성전에는요, 한 렙돈을 헌금하는 것은 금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예배하며 헌금할 때 최소한의 액수가 정해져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두 렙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가난한 과부는 성전에 와서 예배드리면서 성전에서 헌금할 수 있는 최소의 액수를 드린 것이죠. 자, 주님께서요, 이 과부의 형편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십일 장 사 절 같이 시작. 이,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아니다. 자, 이십일 절 뭐라고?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그러니까 두 렙돈은요, 이 과부의 생활비 전부였다는 것이죠. 어, 다시 말하면 이 돈을 헌금하고 나면 이 과부는 더 이상 생활비가 없는 그런 상태였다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이 두 사람을 비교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삼 절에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요, 이 과부가 가장 헌금을 많이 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사실 이 과부는 다른 모든 사람과 비교할 때 최소한의 아주 가장 적은 어, 금액의 헌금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해요? 가장 많이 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헌금을 보실 때 양보다 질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헌금의 액수를 보는 게 보다는 그 헌금에 담긴 마음을 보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은 주님의 이런 가르침을 헌금하는 자세로 풀어서 가르쳐 주셨는데요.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보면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헌금을 얼마나 해야 하는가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각자가 마음에 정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가 건축 헌금을 할 때 항존직은 얼마, 뭐 일반 성도는 얼마, 연봉 얼마는 얼마, 어, 이렇게 얼마를 해야 된다는 식으로 헌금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작정을 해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헌금을 마음으로 작정할 때 주의할 것이 뭐냐 하면 한마디로 말하면 마음을 다해서 헌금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즐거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행여 인색해서 헌금에서 마음의 찜찜함이 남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못해 헌금해서 마음이 불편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헌금할 때 우리의 마음을 잘 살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마음을 다해서 헌금했는지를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헌금한 뒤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에 무엇인가 불편한 마음이 있다면 안 된다는 거예요. 헌금을 드린 뒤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해요? 즐거운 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더 의문을 품을 수 있는 것은 뭐냐? 왜 예수님께서는 자기 생활비 전체를 헌금함에 넣는 것을 칭찬하셨는가라는 것이죠. 여러분, 헌금한, 헌금한 뒤에 당장 생활비 한 푼 없어서 생계 자체가 곤란할 정도로 헌금했다면 문제일 텐데 왜 이런 사람을 칭찬하셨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의 과부는요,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이 팔레스타인 땅에서 여성은요, 혼자서는 독자적인 경제 활동을 할 수 없었습니다. 장사를 한다거나 일용직 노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땅을 소유해서 농사를 짓거나 목축도 이 과부 혼자서는 할 수가 없었어요. 그저 어, 당시 여자들은요, 남편이나 아들이 벌어오는 돈으로 생계를 이어가야 했었던 것이죠. 그런 중에 남편이 죽게 되었다면 생활이 정말 막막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밭에 남겨진 나달을 줍거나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생계를 근근히 이어가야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 예수님께서 이 헌금에 대해 무엇을 칭찬하는 것일까요? 정성 들여서 기뻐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했다. 첫 번째는 그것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 과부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면서 자신의 생계를 철저하게 하나님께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과부는 스스로 생계를 책임질 수 없는 그런 딱한 상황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보살펴 주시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아마도 이 과부는 이런 체험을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셔, 그것을 체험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움 없이, 나의 인생의 삶의 두려움 없이 하나님께 가진 모든 것을, 이 두렙돈을 헌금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돈을 더 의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업이 흔들리면 믿음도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생계의 토대가 흔들리면요, 믿음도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돈이 없으면, 어, 돈이 없으면 없다고 헌금을 못하고, 또 돈이 있으면 있어도 여유가 없다고 헌금을 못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어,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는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를 염려하지 말고 헌금으로 하나님을 테스트해 보라는 거예요. 앞날을 걱정하지 말고 헌금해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헌금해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끌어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요, 여러분. 헌금은 돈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문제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부자라고 다 헌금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이라고 헌금 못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온전히 의탁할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이 헌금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헌금은 믿음의 문제다. 여러분, 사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이 진짜 믿어지면요, 우리가 얼마를 드리냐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은 것이죠. 어떻게 하면 더 드릴까, 그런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물질은요, 믿음의 고백입니다. 물질은 신앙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물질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기뻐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물질을 하나님께 다 맡김으로 인해서 나의 인생이 하나님께 맡긴 인생이 되므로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는 그런 삶을 헌금을 드림으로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것을 탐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돈이 없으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럼에도 우리에게, 우리에게 어, 헌금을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은요, 우리에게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랍도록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서 또 사람들과 물질 속에 살아갑니다. 물질을 주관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복 주실 그 놀라운 하나님을 또 발견하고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운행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신 하나님, 그것 가운데 아주 작은 것, 아니 우리에게는 가장 큰 물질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인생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었고요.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면 주님, 우리가 아까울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주님, 믿음의 문제로 우리가 물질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믿음의 문제로 우리가 주님께 내어드릴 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 다 견인되어져 가는 그런 놀라운 헌금에 대한 그런 바른 물질관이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신앙 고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므로 하나님께 이끌림 받는 그런 물질관으로 하나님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우리 주님의교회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 오늘 몸이 불편하신 분들 또 기도해 주시기를 중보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